이현주의 이, 현,
이현주는 현명한
주.
주인공이다, 내게.
아, 네 개, 네 개, 네 개가 없었더라면, 네 개, 아, 역시, 네.
아, 네 개. 아, 아, 그게 붙으니까 역시 아, 가사 같네요. 예.
어, 저는 그 겨, 결혼이 이십이 년이고요. 어? 이십오 년, 네네. 이십오 년이고 만난 건 삼십사 년, 삼십오 년, 네. 됐고, 어, 별거를 시작한 것은 이제 기러기 아빠로서 한 십 년 정도 됩니다. 그런 상황에서 그 십사, 십사 년이요. 아, 근데 네? 이게 이 그렇게 오래 같이 살았지만 사실 개, 개인의 일상은 잘 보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제, 제가 없을 때 이, 이 친구의 모습과 반대되는 거, 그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나, 나머지 게스트분들의 그, 그 일상도 봤잖아요. 너무 놀라워서 어, 어, 너무 이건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, 어? 그래서 그렇게 부부마다 다 색깔이 있구나 하는 것도 또 발견하게 되고 굉장히 뜻깊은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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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는 이제 별거를 한 지가 좀 됐잖아요. 물론 뭐 사이가 나빠서 별거한 건 아니지만. 근데 어, 처음에 반응이 주변에서 일단은 제가 딸한테 물어봤어요. 아빠가 엄마 대신에 필리핀에 가서 우현이하고 좀 지낼 건데 어떻게 생각해? 그랬더니 어, 딸이 첫 마디가 안 될걸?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 다음 생활은 제가 아직 못 봐서 모르겠는데 어, 아들하고 좋은 시간 가졌을 것 같고요. 좀 기대가 됩니다. 아직은 못 봐서 궁금합니다. 네, 그리고 또 뭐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김태원 씨가 아들하고 좀 단독한 아주 오붓한 시간을 보냈을 것 같아서 그것도 또 감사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.